화장실에서 공부하면 잘 된다 이래가지고 화장실에서 한번 해보고 있는데
请注意，搭乘香港
조금 어색하다. 이게 보면은 원기둥의 부피 구하는 건데 이게 위에서 차착 잘라가지고 내려보면
HX707GA9771 9W481 0 号班机前 往东巴 萨的 旅客请注意，该航班的登机闸口已经改为204号闸口，204号 闸口。
시끄럽네 그거. 원주는 원의 둘레거든. 그러니까 이게 위에 여기 그린 것이 봐봐. 반반 나눠졌기 때문에 원주의 반이고, 그 다음에 반이 반지름은 이제 한쪽 잘랐으니까 반지름을 잘랐잖아. 가운데를 중심으로, 그지? 그래서 반지름 곱하기 높이를 해주면 원기둥의 부피가 된다는 거지. 그래서 원주 구할 때 지름 곱하기 3.14니까 원주, 그 다음에 2분의 1 위에 반지름 내려오고 높이도 반지름 똑같아지는 거지. 그 다음에 뭐 나머지 거는 잘 생각하면 되고. 화장실에서 이렇게 설명하다가 중간에 끊기는 이유는 변이 지금 나올라요. 변이 나오려고 해서 잘 설명 안 되네요. 누가 화장실에서 공부가 잘 된다 그랬나? 못 믿겠다.